여기 두 분. 저 지금 안 오는 중간중간에 많이 끝나요.
안녕하세요. 제주푸드앤와인페스티벌 채널 보고 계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수제 맥주 아크맥주의 대표이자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심영보입니다. 편의점에 가보시면 광화문이라고 써져 있는 맥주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도 이게 기포가 계속해서 뽀글뽀글뽀글 올라오잖아요. 정말 특별한 행사를 기획했는데요. 이곳 jeju에서 제주의 심판, 제주의 반란이란 이름의 와인 blinding tasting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 해비치 호텔에서 식음료를 총괄하고 계신 김영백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또 한 분의 팀장님 모셨습니다. 그 씨에스알 와인에서 영업을 전체 총괄하고 계신 이왕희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입니다.
그리고 임지혜 소믈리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좀 특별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제주도 내 와인 동호회 분들 중에 어, 추첨을 통해서 두 명의 일반인을 엄선해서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감귤농장 대표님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감귤농장 대표님께서 또 와인 전문가로 초청되는 경우가 되게 드문 일인데 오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해녀님 안녕하세요. 어, 지금 물질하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물질하고 바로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요즘 뿔소라철이라 가지고.
아. 지금 저희가 그 제주푸드앤와인페스티벌 채널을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그 jeju에서는 유명한 페스티벌인데 사실 금년에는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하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 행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블라인드 tasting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왕희 팀장님, 일 번부터 서브해 주시죠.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첫 번째 샴페인은 어떤 샴페인일까요? Tasting 시작하시죠.
산미가 충분히 입맛을 좀 돋궈주는 게 역시 샴페인은 식전주로 참 좋은 와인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버블, 버블이 굉장히 섬세하고 우아한 향이 좀 많이 올라오네요.
어.
저도 맛도 좋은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버블이 좀 센 것보다는 목 넘김이 좀 부드러운 거, 저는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소믈리에님 어떠세요?
저는 일단은 방금 아로마를 이렇게 맡았는데 시트러스 향, 레몬, 라임 향도 나지만은 약간 bready한 그런 효모 향도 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맛을 딱 마셔보니까 그런 맛은 딱 사라지고 너무 상큼한, 꽤 너무 라이트하지 않고 어느 정도 미디움에서 미디움 플러스 정도 나고 지금 되게 맛있게 지금 즐기고 있어요.
예. 음. 네, 이제 두 번째 와인 서브 시작하겠습니다.
깊거나 색상만 봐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거보단 좀 지금 게 더 좋지 않을까 좀 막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예.
향부터 너무 잘 집으셨어요.
예, 예.
향부터 확 올라오는 게 표현력이 굉장히 좋은 와인이라고.
산미가 강하고 어, 스파클링은 조금 더 약하지만 참 묵직한 샴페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왕희 팀장님 두 번째 샴페인 어떠셨나요?
아, 뭐 굉장히 구조감이 단단하고 좀 힘이 있는 그런 샴페인인 것 같아요.
예. 예.
아, 너무 좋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하면 세 번째 와인 서브 부탁을 드릴게요. 음. 강귤 대표님 어떠세요?
개인적으로 시트러스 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고 배향, 뭐 라임 향도 좀 나는데 약간 과자, 그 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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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마 손파이 향이 조금 어, 그죠?
어, 엄마 손.
맞아요.
음,
좀 나죠. 예.
예. 예, 이제 강귤 그만하시고 또 소믈리에로 가시든지 또 해비치에 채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해녀님 좀 어떠세요?
음, 저는 향으로만 본다면 제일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예.
향으로 마시는 샴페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레드와인 tasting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오크향이 굉장히 섬세해서 뒤에 그 과실향까지 좀 도와주는 느낌 좀 강하고요.
어. 예.
새벽에 농장 들어갈 때 이제 새벽에 무거운 공기 플러스 이제 그 옆에 풀들과 함께 나는 향 같이 나서 굉장히 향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저는 좀 반대로 어, 오크 향이 살 올라오면서 그 바닐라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아, 미국 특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들고요.
음. 예.
입안이 조금 달아요. 아까 말씀한 거 쫙 조여주는.
예.
그래서 아, 되게 맛있는 와인에 정말 잘 만들어진 와인이라고 생각을 들고요.
예.
다음 오 번.
그 느낌을 주려고 만드는 프로듀서를.
향은 오히려 아 헷갈려. 이것, 이것도 프렌치인가 보르도인가 막 이렇게 헷갈리는데 또 finishing은 아 이것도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음.
어.
오늘 와인을 갖다 굉장히 좀 어려운 걸 갖고 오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제 해녀님 어떠세요?
음, 제가 보기에는 이게 향이 블랙베리 향도 나면서 살짝 민트 향이 나는 게 좀 나파 같은 느낌이고 좀 맛이 좀 씁쓸한 향이 나는 게 까르베르 쇼비뇽 같은 느낌이에요.
감귤 대표님.
누가 뒤에서 back hug 해주는 것 같아요.
오, 오, 표현력 너무 좋아요.
정말.
감귤 대표님 어떠셨나요?
이 향이 굉장히 오묘하고 미묘하고 어렵습니다.
예. 예.
자꾸 빠져드는 향이 나요. 첫 번째, 두 번째보다 과실향은 좀 높지만 약간 카카오의 맛, 약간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카카오의 맛, 뭔가 좀 가공되고 절제된 카카오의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이 와인은.
예. 음. 예. 음. 예. 예, 이제 마지막 와인 서브를 해주시죠.
치고 오는 게
팀장님 어떠세요?
모르겠어요. 지금 마셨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밥 먹을
예.
음.
때 특히 잘 익은 양고기랑 어울려서 먹을 때 입안에서 그 느끼는 양고기의 그 오일리한 느낌과 매칭이 되면 정말 너무 좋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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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삼나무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걸로 봐서는 프랑스 보르도 쪽 와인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되게 조화롭게 밸런스된 와인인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예. 블라인드 tasting을 마치고 준비한 평가표를 나눠드리면 화이트, 레드 와인에 각각의 지금 드신 그 번호의 순서대로 금은동이랑 위에 이름을 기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궁금한데요, 이거.
예, 저희가 요번에는 특별하게 보안을 위해서 번호 순서를 뒤바꿔서 기재를 했거든요. 그러면 어, 샴페인 중에 동상을 받은 삼 번 샴페인이고요. 로랑페리에 브릿 넌빈티지고 소비자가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샴페인이고요. 그 다음에 은상, 이 등을 한 은상은 바로 일 번 모엣 샹동 임페리얼 넌빈티지가 어, 은상이네요. 그럼 샴페인 중에 금상을 공개합니다. 드라피에 까르도르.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면
드라피에 까르뜨도르 넘빈 샴페인이 입안에서 싹 넘어오는 이런 기포, 그 다음에 목 넘김 후에 입안에서 남는 피니시, 특히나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음식과 굳이 매칭을 하지 않고 얘만 마셔도 너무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주는
음. 음.
음, 그렇고 이제 레드 와인을 순위를 공개할까요?
유일한 샴페인이었었거든요.
레드와인 장려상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오퍼스원이 장려상? 장려상 꼴등인데 제일 비싼 오퍼스원이, 야, 이거 남들이 보면 주작인 줄 알겠는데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삼 등 와인 공개하겠습니다. 샤또 딸보가 예, 그 삼 등이고 이 등, 일 등도 공개하겠습니다. 이 등은 텍스트북 나파 까베르네 쇼비뇽이 이 등이고요. 그러면 대망의 일 위는 이제 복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합니다. 엠블렘 나파밸리 까베르네 쇼비뇽 이천십육 빈티지 소비자가 십육만 원.
일단 엠블럼이라는 와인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그 미국 와인의 나파 와인의 아버지인 로버트 몬다비의 아들인 마이클 몬다비가 만든 와인이에요. 그 아버지 와인에 넘어보자는, 더 맛있는 와인을 만들어보자는 그 노력이 엠블럼 와인을 통해서 잘 비춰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아버지를 이긴다는 뜻이죠. 승어부란 말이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진짜, 진정한 효도는 철학과 그 생각을 계승하면서도 좀 더 좋은 와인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더 좋은 와인들, 예를 들어 뭐 텍스트북이라든지 엠블렘이라든지 이런 와인들을 선물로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제주의 반란, 제주의 심판, 여기까지 저희가 기획한 어, tasting 행사를 마치고 어, 다음에는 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다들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 혀를 좀 눌러준 그 이와 이가 맞닿을 때 쿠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예. 기대했던 대로 인간 수요 미식회네요. 역시 팀장님 음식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정확하시고.